A plus. Yeah, I'm talking about you.
명지대에서는 아크릴 명찰과 노끈을 실물로 제시해 주었고, 동덕여대에서는 화이트벤 알약과 빨랫줄이 나왔어요. 원래 의상 쪽에 관심이 많았는데 한복에 관심이 생겨서 그쪽으로 직업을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해서 패션 디자인과에 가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원했어요. 어, 학원에서 있는 시간에는 실기에 집중했고, 학교에서 공부하는 시간에는 야자 시간이나 실, 아니, 학원에 오지 않는 시간을 이용해서 틈틈이 도서관도 다니고 그렇게 공부하고 실기도 같이 준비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랑 경쟁 심리 같은 거 없이 그냥 다 어, 서로 다 너무 친하게 편한 가족 같은 분위기였고, 선생님들도 가족같이 이렇게 편하게 다 골고루 잘 봐주셨고, 그리고 이렇게 개인 개인에 잘 신경 써주시는 그런 것 때문에 좋았어요. 음, 공부를 너무 손을 놓지 말고 현재 하는 거에 충실하면서 다 같이 잘 할 수 있는, 그냥 현재 충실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대학 생활이 좀 기대도 되고 설레기도 하는데 좀 두려운 마음도 있어서 그냥 여러 가지 기분이 들어요.